I'm Edward Cunningham, Director of Ash Center China Programs and of the Asia Energy and Sustainability Initiative at Harvard University's Kennedy School. We all use plastic in our everyday lives, and in ways that seem indispensable. Companies produced over 9 billion tons of it in the past 6 decades alone, more than 1 ton per person living on this planet today. The problem is that less than 9% of this is recycled in any way, and perhaps only a third even makes it into landfills. The plastic producers need to be held responsible for the environmental cost of their products, what is called extended producer responsibility. I've been meeting here in Korea with Green Whale Global, which is addressing the plastic problem at its source. Plastic products often have a lifespan of mere minutes to hours in the market, yet persist in the environment for hundreds of years. Green Whale's product takes only months for biodegradable plastic to dissolve under the right industrial composting conditions. This is an important step, and we need to work with them and with major corporate users of plastics to increase the collection and proper treatment of these products. Producers need to use more responsible materials and also bear the costs that these products create for all of us, reducing demand for single-use plastic. It is one of the largest challenges we face today.
안녕하세요. 저는 그린웨일 글로벌의 공동대표이사 윤태균입니다. 전 어렸을 때부터 목재 무역을 한 부친을 따라 미국, 남미, 동남아 같은 여러 나라의 숲과 자연에서 많은 시간을 보내면서 환경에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2018년에 호치민 자연과학대의 넌 교수님을 알게 되었고 현 플라스틱의 문제와 해결책에 대하여 많은 논의를 하였습니다. 이후 저와 공동 창업자인 황지영 대표님 그리고 주변 친구들은 함께 뜻을 모아 환경에 실질적 도움이 되고 다음 세대를 위한 의미 있는 사업을 해보자 결정하여 창업하게 되었습니다. 그린웨일 글로벌은 2019년 3월 18일 날 설립되어 현재 만 2년 6개월이 된 회사입니다. 주요 성과로는 생분해성 플라스틱 원료 제조 방식과 결과물에 대한 미국과 한국의 특허를 동시에 보유하고 있고 올해 초에 녹색 기술 기업으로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이는 생분해성 플라스틱 원료 회사로는 저희가 유일합니다. 저희 원료와 원료로 만든 제품은 6개월 이내 100%로 자연으로 돌아가는 것으로 유럽 TUV와 대한민국 환경부로부터 생분해성 인증을 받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는 베트남의 자체 기술로 제작한 연간 3,000톤이 생산 가능한 설비와 공장을 자회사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린웨일 글로벌은 카사바라는 감자과의 식물 전분을 기초 생분해성 플라스틱 원료에 첨가하는 것을 특징으로 카사바 전분을 최대 70%까지 투입하여 제품 생산이 가능합니다. 이 기술은 미국과 한국 특허 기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는 기존 생분해성 플라스틱 기초 원료로 만드는 타사 제품보다 뛰어난 가격 경쟁력을 갖게 됩니다. 또한 여느 바이오 플라스틱 사용되는 주요 작물보다 적은 양의 물과 토지를 사용한다는 점에서 더 친환경적입니다. 이러한 그린웨일 글로벌의 플라스틱은 땅에 매립하면 미생물과 지열에 의해 100% 분해되는 생분해성 재료입니다. 이와 같은 장점을 바탕으로 바이오 플라스틱이 보다 빠르게 널리 보편화돼 기존 비생분해성 플라스틱을 대체하고 환경 개선에 기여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우리 회사는 현재 다양한 산업의 회사들과 연계해서 지속적인 연구와 개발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일반 생활용품부터 패션, 장난감, 코스메틱, 포장재, 부직포, 일회용품 등까지 다양한 산업에서 사용되고 있는 플라스틱으로 인한 환경오염을 해결하기 위해서 연구개발을 진행하고 있고 지금까지 매우 유의미한 성장과 결과를 달성하고 있습니다. 현재 우리는 패션 브랜드의 100% 생분해성 친환경 옷걸이와 포장 비닐을 이미 공급하고 있고 다양한 산업별 수요에 따른 시제품들이 개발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기존 플라스틱 제품들이 100% 생분해되는 친환경 플라스틱으로 대체되어 우리 세대는 물론 다음 세대를 위한 환경 보존에 이바지하는 것이 궁극적 목표입니다. 물론 빠른 시일 안에 이루어지긴 어렵고 많은 노력이 필요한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누군가는 해야 할 일이고 비록 작지만 의미 있는 노력이 쌓이고 영향력 있는 개인들과 기업들이 함께 해주시면 하나의 사회적 움직임으로 시작될 수 있다 믿고 앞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한국을 시작으로 전 세계의 그린웨일 글로벌의 로고가 저희 생분해성 플라스틱 원료로 만들어진 제품에 표기되고 소비자들이 사용하여 저희가 시작한 친환경 운동에 동참하는 그날을 꿈꿉니다.